안녕하세요. 이야기 할머니가 또 찾아왔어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 할머니 노래를 들어보면서 생각해 볼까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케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이 노래 알고 있나요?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죠. 오늘 이야기는 소중한 우리 땅 독도와 울릉도를 지켜낸 안용복에 관한 이야기예요. 옛날 조선시대 때 동래라는 곳에 안용복이라는 어부가 살았어요. 안용복은 잘못된 일을 보면 꼭 바로잡고 마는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울릉도에서부터 온 어떤 사람한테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울릉도 앞바다에서 외나라 배들이 자꾸 들어와 물고기들을 다 잡아가요. 안용복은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났어요. 울릉도 앞바다면 분명 우리 바다인데 어찌 외나라 배들이 들어와 물고기를 잡아간단 말이요? 물고기만 잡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배가 바다로 나가면 외나라 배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그물을 찢어놓기도 하고 사람을 잡아 가두기까지 한다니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조선의 땅 바다에서 일어난단 말이요? 안용복은 친구 박어둔과 함께 배를 타고 울릉도로 향했어요. 그런데 정말로 외나라 배들이 울릉도 앞바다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네 이놈들, 어찌 남의 바다에 함부로 들어와 물고기를 잡아가고 행패를 부리는 것이냐? 당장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큰 소리로 꾸짖는 안용복의 말에 외나라 어부들은 코웃음을 쳤어요. 흥, 내가 뭔데 우리한테 가라고 하느냐?
난 조선의 어부다. 당장 돌아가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안용복은 더 큰 소리로 호통을 쳤어요. 그러자 왜나라 어부들이 우르르 달려와 안용복과 친구 박어둔을 잡아서 꽁꽁 묶어 왜나라로 끌고 갔어요. 어두컴컴한 배에 갇히자 친구가 안용복에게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여보게, 왜나라에서 죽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그런 소리 하지 말게. 무슨 일이 있어도 왜나라 대장을 만나 울릉도가 조선 땅이고 그 주변 바다가 조선의 바다임을 확인시키고 돌아갈 것이라네. 안용복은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왜나라에 도착하자 두 사람은 왜나라 대장인 태수 앞으로 끌려갔어요. 태수는 안용복을 노려보았어요. 내가 우리나라 어부들한테 돌아가라고 야단친 놈들이냐? 그렇다. 왜, 왜나라 어부들이 왜 조선의 땅 울릉도 앞바다에서 물고기를 함부로 잡아가고 조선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이냐? 안용복은 당당하게 말했어요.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이란 말이냐? 맞다. 울릉도와 독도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조선 땅이었다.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이라는 것은 지도에 분명히 나와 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울릉도까지는 하루면 도착하지만 너희 나라에서는 닷새나 걸려야 도착하지 않느냐? 이렇게 거리만 따져보아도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이라는 것은 세 살 먹은 어린아이라도 다 알 것이다. 안용복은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땅이라는 것을 자세하게 말했어요. 내가 조선 군인이라도 되는 것이냐? 아니다. 나는 조선의 어부다.
한낱 어부 주제에 어찌 그리 당당하냐? 내가 널 여기서 죽일 수도 있다. 그래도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이냐? 그렇다. 내가 이 자리에서 죽을지라도 울릉도와 독도는 조선 땅이다. 안용복은 눈썹 하나 꿈쩍하지 않고 꿋꿋하게 외쳤어요. 태수는 안용복의 용기에 감탄했어요. 좋다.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임을 인정한다. 앞으로 울릉도 근처에서 물고기를 잡지 않겠다고 약속한다. 그리고 너희 둘을 무사히 돌려보내주겠다. 두 사람은 태수의 약속을 받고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그 후 조선의 어부들은 울릉도 앞바다에서 아무 걱정 없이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안용복은 울릉도와 독도 지킴이야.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안용복의 용기 있는 행동을 기억하며 고마워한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